네, 안녕하세요. 개모리얼입니다. 왜 조용한지 알아요? 왜냐면 가족들이 다 이모 보러 갔어요. 그래서 저 혼자라서 시끄럽지 않아요. 하, 좋다. 일단 델치고 길 됐다. 여기는 애 집이에요. 신, 신거 있잖아요. 신거. 그거 있잖아요. 응? 위에는 네더의 별이 근데 또? 아니, 날카가 칠십사야. 음, 정말 좋은 거군. 나는 사기, 초사기, 아, 일단 그냥 초사기 갑옷을 한번 붙여볼 거예요. 근데 렉이 좀 많이 걸리네요. 됐다. 이거는 금가시. 어? 그 다음에 이 철제 도구는 어디? 근데 신발은, 근데 신발이 어디 갔냐? 네. 뭐야, 내 스킨 왜 알렉스야? 원래 스티브인데. 뭐 둘 다 친구지만. <clears throat> 아, 팔십에다가 화염보를 십오로 해주고 가시 사십 저장. 이쪽에 음, 가벼운 착지를 좀 넣을게요. 칠십, 구, 보동 삼십 정도 넣고 원거리 이십오 이렇게 해주고, 철갑옷은 한 보호를 몇으로 할까요? 음, 백으로 하죠. 아, 그냥 백십으로 하자. 그 다음에 가벼운 착지를 좀 이십오로 주고 가시 삼십. 됐다. 이게 바로 초사기, 어, 로봇 검, 검은, 어, 네, 검. 네, 내구성을 안 넣네. 바지 빼고.
괜찮아, 괜찮아. 검은 거의 안 다니까 뭐 괜찮을 것 같고. 강타, 밀치, 밀치기 저항 넣고 짠 하고 이십칠 공격 피해. 에, 아니, 이 정도로 달면 안 되는데. 음. 정말 약한. 음. 아! 여러분들, 부사의 토템 알죠? 부사의 토템에 보를 넣으면, 가시를 넣으면 효과가 먹힐지 한번 해보죠. 일시정지 나가면 됐습니다. 부사의 토템에 이런 걸 넣고요. 끼고 이쪽에 됐다. 일단 이쪽에 여기가 제 집이에요. 개모리올 집이라고 했는데 이쪽에 난로도 있고요. 되게 조그맣죠? 여기도 있고요. 이쪽엔 부자 같은 이런 것도 있고요. 됐다. 하루에는 오, 안돼! 이렇게 귀한 걸 철덩이로 만들다니. 내일에 그냥 만드는 거. 이거야말로 초사기, 어? 불템이지만 이게 더 사기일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싸움을 지배하자. 근데 왜 지금 시작하지? 오 분이 지난 주인데. 원래 걸려. 시험으로 해주고. 렉 풀자. 더 렉이 걸려. 음, 렉 풀지 않겠습니다. 더 렉이. 아우, 렉! 아까 달, 아까 달, 달, 원래 저갑옷으로 하면 달았지만, 안다! 정말 사기 갑옷이고. 됐다. 쭉 깨서 싸움을 붙겠습니다.
비그조비. 한번 밥을 소환해 볼게요. 밥. 됐다. 네, 시작. 밀치기로 왕이지롱. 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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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응? 안 달아. 야, 와라. 어쭈? 난 낙댐을 받았는데? 너 안 받겠다? 니가 날 때려봤자 니, 니도 아프고 나도 아픈 거야. 얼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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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마! 야! 덤벼! 덤벼! 아, 체력 안 채울 거야. 그러니까 빨리, 어, 빨리 붙자고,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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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, 빨리. 때려봤자 너도 아프고 나도 아픈 거야. 왜냐면 가시가 있거든. 많이 안 남았다, 제비. 이천을 깎을 수 있을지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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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아, 오백, 오백 남았다, 오백이. 야, 아, 아파. 아, 아픈데? 돼지야, 그러는 거 아니야. 돼지가 진화해서. 잠만요. 피를 채우, 우와. 피 채우고 왔고요. 뭐야. 뭐, 이십이었네? 나 이십칠이라서 내가 이긴 것 같다. 근데 얘가 좋은, 이 검이 좋은 것 같아. 이 썩은 고기는 먹으면 배탈 나요. 아, 뭐야! 경고 삼십이나 넘는데 이렇게 산산조각이 났습니다. 헐. 킬치자 킬. 오케이. 여기는 내 집이 아니다. 내 집은 저기다. 안 아파야지. 오케이. 역시 이 무서운 어, 내 후드가 너무 많이 단다. 역시 이 갑옷은 엄청나게 대단한 것 같다.
역시 안달아 이 최고의 어? 이 갑옷. 아, 와. 어디 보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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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쓱 쓱 쓱 쓱 쓱. 여기 이쪽에 또 다른 걸 만든 게 있는데 뭐 이것들보다는 더 안 좋은 것 같고, 음, 모자를 하나 잊어버렸긴 한데 그래도 좀 잘 한 것 같아요. 이게 검이에요. 이것들은 사기였는데 사기가 아니다 이제. 왜냐면 내가 사기. 근데 여기 그냥 아주 쨍쨍해서 이렇게 하면 한 개밖에 안 켜져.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럼 전 안녕.